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함께 찬양하며 또 이렇게 예배드리고 기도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 가운데 큰 은혜를 받아 나가길 원합니다. 하나하나 곱씹으며 주의 놀라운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져 가고 귀 기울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주의 종의 입술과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시사 온전한 말씀이 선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또 이 자리에 보게 되어서 너무나도 반갑고 감사합니다. 오늘 또 찬양 인도하시는 분이 바뀌었죠. 이봉수 집사님이 또 일이 이렇게 계속 그 시간대가 바뀌면서 돌아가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또 못하게 됐을 때 또 같이 흔쾌히 봉사해 주겠다고 또 지연 선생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봉사하시는 분들 보면 너무나도 감사하고 시간을 이렇게 없는 와중에서도 이렇게 쪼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에 저도 다시 도전을 받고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봉사 같이 합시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불뱀에 물리지 않으려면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끄셨습니다. 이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받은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할 곳이 바로 이 광야죠. 이 광야는 사막이고 아주 힘든 척박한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 광야에 보내신 것이 아니에요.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이 광야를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이삭, 야곱, 또 요셉, 또 모세, 이 예수님조차도 광야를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이 하나님은 그곳에서 어떻게 하신 것이죠? 그들을 훈련하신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또한 이 광야로 이끄시고 그곳에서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훈련시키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광야가 어떠한 곳인지 우리가 잘 알아야겠지요. 그리고 그래야만 그 광야를 무사히 통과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모세는 신명기 8장 15절에 그들이 지났던 광야가 어떠한 곳인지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를 인도하여 그 광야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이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셨으며, 이렇게 나오죠.
이 광야는 어떤 땅이라고 합니까? 물이 없는 이 간조한 땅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오아시스를 찾지 못하면 뜨거운 이 햇볕에 수분을 잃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광야는 위험한 곳이에요. 불뱀과 전갈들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래서 주의하지 않으면 이 맹독을 품은 뱀과 전갈에 의해서 물려 죽을 수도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바위에서 물을 내셔서 이 간조한 땅, 이 땅을 적셔 주셨고요. 뱀과 전갈로부터 보호해 주셨습니다. 더군다나 광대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랜 시간 그 위험과 이 불편함을 거쳐야 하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광야의 이 불뱀들이 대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불뱀에 물린 이들이 죽어가기 시작해요. 이때 나타난 뱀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내신 것이죠. 그동안 광야의 불뱀과 전갈로부터 보호해 주셨는데 그 보호의 손길을 거두시니 그것들이 한 번에 이스라엘을 향하여 공격해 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결과가 나타나게 돼요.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원망하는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이 불뱀의 습격으로 죽어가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원망하는 모습에서 어떻게 합니까? 그제서야 모세에게 와서 말을 합니다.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여 싸우니 여호와께 기도하여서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해달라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어떻게 하세요? 그들로부터 뱀들을 떠나가게 해주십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에요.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뱀에 물려 죽어가던 사람들도 그 뱀을 보면 살 수 있도록 그런 은혜까지 베푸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뱀을 떠나게 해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은 그보다 더한 은혜인 그 뱀을 보면 죽어가는 사람들도 살 수 있는 그 큰 은혜를 베푸셨던 것이죠. 마치 하나님은 병을 주시고 또 약을 주시는 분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내면을 보면 병을 만든 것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자신들이었어요. 또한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받게 만든 것도 자신들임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 따라서 죽음을 내시기도 하고 또한 이 자격이 없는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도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어떠한 모습들이 이 뱀에 물릴 만한 모습인지를 보면서 우리는 뱀에 물릴 만한 삶이 아닌지를 한번 살펴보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가 서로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로 지름길을 갈 수 있는 그 길을 막으실 때에 우리는 뱀에 물리지 않도록 조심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뱀에 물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죠? 그것은 그들에게 놓인 이 지름길인 대로가 막히고 멀고 험한 길을 걸어가야 할 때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호르산을 떠나서 광야를 행진하던 중에 이 에돔 나라 국경을 만나게 돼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는 에돔 사람들과 협상을 하게 됩니다. 에돔에 난 왕의 대로, 이 왕의 대로가 있거든요. 그 대로를 사용할 수 있도록 요청하는 협상이었어요. 왕의 대로는 에돔과 이 모압, 암몬을 잇는 대로예요. 그 길은 오래전부터 무역 통로로 사용할 만큼 아주 잘된 길이었어요. 그리고 전쟁 시에는 군사 도로로도 사용되었던 길이 그 왕의 대로라는 길입니다. 그 길을 통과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목적지까지 아주 편하고 또 빠르게 갈 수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왕의 대로를 통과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도 간절했겠죠. 이 광야 생활이 얼마나 힘듭니까? 간조하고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무엇보다 뱀과 전갈이 득실득실한 그곳에서 계속 불안한 마음에 그 하루하루를 버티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로를 통과하고 싶었어요. 모세는 그 길을 통과할 때에 이 에돔 사람에게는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협상을 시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안타깝게 이 에돔은 모세의 이 제안을 거절해요. 이 에돔이 생각했을 때 어떻습니까? 이 200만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들의 땅 중앙을 뚫고 통과하려는 것이에요. 그러니 이 에돔 사람들이 봤을 때 어때요? 두렵지 않습니까? 무서울 것 같아요. 20만의 백성이라 하지만 언제 군사로 돌변할지 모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에돔 사람들은 모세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런데 에돔 사람들은 여러분 어떤 사람인 줄 아십니까? 에돔 사람들이 사실 혈통적으로는 이 이스라엘과 먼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야곱의 자손이라고 하면 이 에돔은 야곱의 형인 이 에서의 자손입니다. 이 인간적으로 보게 되면 에돔이 이스라엘의 이 길을 가는 것을, 이 길로 가는 것을 막기보다는 먼저 나서서 내 동생아 하면서 이 길로 걸어가라, 이 통과해라 라고 하는 게 형의 도리로 보일 수 있을 것이에요. 그런데 이 에돔은 그렇지 않았죠. 이를 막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에돔과 또 싸우지 말라고 또 이스라엘에게 이야기합니다. 에돔 사람들이 사는 땅, 그 땅은 하나님께서 에서에게 주신 기업이니까 그들과 싸우지 말라라고 하시는 것이에요. 이 에돔의 모습은 거부하는 모습, 대적하는 모습에 반해 이 하나님은 그들에게 싸우지 말고 대적하지 말고 옳은 모습으로 행하라라는 그런 뜻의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형제간의 마땅한 도리를 알려주신 것이죠. 에돔이 형제의 도리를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이스라엘도 그 도리를 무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셨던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에돔 가운데 있는 이 지름길을 포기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에돔 주변을 돌아서 길도 없는 그 긴 광야로 다시 걷도록 하셨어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너무 상했습니다. 그 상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이 에돔과 싸워서 그의 그 왕의 대로를 통과할 수 있었을 것이에요. 그때 하나님은 그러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을 허락지 않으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먼 길을 돌아가면서 불평 불만을 하게 되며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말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올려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고라고 이런 불평을 하면서 나가기 시작한 것이에요. 이 하나님께서는 이 왕의 대로를 주실 때도 분명히 있어요. 이 쉬운 길로 가라고 내가 터줄게 이렇게 하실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왕의 대로를 놔두고 길고 험한 길을 걷도록 하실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불뱀에 물리지 않도록 해야만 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목적이 이 왕의 대로를 걷기 위한 것이라면 뱀에 물리기 쉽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이 땅에서 왕의 대로를 걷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가장 힘들고 가장 고통스러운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던 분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들이 최종적으로 걸어야 할 길은 이 좁은 문, 이 좁은 문을 지나 좁은 길을 걸어가야만 합니다. 이 왕의 대로는 수많은 사람들이 걸어서 생긴 편한 길이었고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걸었다고 해서 그 길이 반드시 옳은 길은 아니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훈련시키고자 하시는 그 길은 사람들이 다 걷고 편해하는 대로를 걷게 하는 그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걷지 않은 험한 길을 걷게 하고자 함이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과 같이 이 대로를 가지 못한다고 여러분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험한 길을 갈 때에 많은 사람들은 함께하지 않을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곳에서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있고 더욱더 성장할 수 있고 이 왕의 길로 간 그 목적지에서 누리면서 그 다스리면서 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 그 길이 큰 길이건 좁은 길이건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길이죠. 그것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과 늘 함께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이 주신 은혜가 하찮게 여겨질 때 그때에 불뱀에 물리지 않도록 조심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하나님께 원망할 때에 말하기를 이곳에는 식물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박한 식물을 싫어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광야는 식물도 없고 물도 없는 곳이죠. 그렇다고 그들이 여러분 죽었습니까? 그 많은 세월 동안 걸으면서 그들이 죽지 않았습니다. 반석에서 물을 내어서 하나님께서 물을 마시게 했어요. 그리고 식물이 없는 그곳에서 만나를 내려주셔서 먹고 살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려주셨어요. 마치 어머니가 밥을 지어서 가족들에게 먹여주는 것과 같이 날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먹여주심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이 그들에게 있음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손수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물을 찾겠다고 우물을 판 일도 없어요. 먹을 것을 위해 씨를 뿌리거나 농사를 짓지도 않습니다. 그들이 이 광야에서 먹고 마시는 것은 자신들의 노력을 통해서 한 것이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이 그럴 만한 뭔가를 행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뭔가 시도했기 때문도 아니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내려온 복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만나를 언약궤 안에 넣어 기념하도록 모세에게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만나는 하나님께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음식이었죠. 그런데 정작 이 이스라엘 백성은 그 음식을 어떻게 대합니까? 귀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그 음식을 무슨 음식이라고 얘기하냐? 박한 음식이다 라고 경멸합니다. 이 박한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가치 없는, 경멸할 만한 이라는 의미가 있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위해 음식을 준비했다라고 합시다. 그런데 그 사람이 그 음식을 먹으면서 맛이 왜 이렇게 없냐, 입맛 버리겠다라고 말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을 받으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하찮게 여겨질 때에 우리는 그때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부터 만나를 하찮은 음식으로 여겼던 건 아니에요. 맨 처음에 굶주렸을 때 백성들에게 주었던 그 만나는 아주 소중했고 너무 맛있고 꿀과 같이 단 그런 음식이었습니다. 민수기 11장 8절에 처음 만나를 먹었을 때 소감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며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랬던 그들이 시간이 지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기름 섞인 과자 같은 만나가 이제 박한 음식, 가치가 없는 그런 음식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받았는데 그게 시간이 지나니까 너무 익숙해진 것이고 이제는 그 은혜가 무가치하고 오히려 우리에게 당연히 와야 하는 것이고 당연히 와야 하는 것을 떠나서 이거는 너무 박하게 오는 거 아닌가라는 이 경멸의 모습을 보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주신 은혜가 하찮고 무가치하게 우리가 느껴질 때 불뱀에 물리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우리가 그만한 수고를 해서 얻었다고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어느 것 하나 우리가 더 가질 수가 없고 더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죠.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 우리에게 이제 함께하는 사람들, 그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서 이제 박하게 느껴지는 것이죠. 처음에는 어떤 사람이 귀하게 여겨졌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박한 식물처럼 느껴진다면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처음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할 때 서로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배우자가 하찮게 여겨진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어떤 물건을 처음 대할 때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막상 며칠 소유하다가 보면 소중하게 여겼던 마음이 사라지고 있어도 그만한 물건을 이제 사라지고 있어도 이제 없어도 그만인 물건처럼 그렇게 전락되고 맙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사람이나 이 물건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인데 이 시간이 지나고 익숙해지게 되면 이제 하찮게 여겨지지 않도록 우리는 늘 경계해야만 하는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어떠한 형편에서도 자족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는 죽을 죄인을 살려주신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에게 늘 머물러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자족하면서 배우면서 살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불뱀에 물리지 않기 위해서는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때로 내가 원치 않은 상황에서도 그것이 은혜임을 깨달아가면서 깨닫고 자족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 번째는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고 하나님께 대적하는 이들을 그냥 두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불평하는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셔서 벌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은혜를 베풀기도 하지만 그에 합당하지 않은 이들에게는 은혜를 거두어 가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뱀에 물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모습이 이 본문에 나온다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에 물리자 정신을 차렸습니다. 이제 고통을 당하니까 더한 무서움이 자기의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이렇게 찾아오니까 이제 정신을 차리게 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자신의 잘못을 이제 회개합니다. 뱀을 떠나게 해달라고 요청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 얘네들이 돌아왔구나. 이제 뱀을 떠나게 이제 해주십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죽어가던 사람까지 살려주시는 역사를 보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 놋뱀을 만들라고 하세요. 그리고 그 놋뱀을 보는 자들이 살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놋뱀을 본 사람들을 살려주셨고 그 어느 때보다 더 큰 은혜를 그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죠. 불뱀에 물린 사람이 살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어떠한 노력을 해서 살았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놋뱀을 보면 살 수 있다라고 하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보았을 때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불뱀에 물린 사람들에게 놋뱀을 만드셔서 살리셨던 것 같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리를 살리신 분을 세워주셨죠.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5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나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뱀에 물려 죽을 죄를 저지르면서 살기 일쑤였어요.
하나님이 거저주신 그 은혜를 당연히 여기며 삽니다. 그런데 이에 더해서 내가 원하는 것으로 주시지 않으시면 도리어 원망하고 그동안 베푸셨던 은혜까지도 하찮게 여기는 어리석음이 우리 안에도 분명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불뱀에 물려 죽기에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죄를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면 그 어느 은혜보다 더 큰 구속의 은혜, 그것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죄인된 우리는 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 전적인 은혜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하찮게 여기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크고 편한 길을 걷지 못한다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왜 그 자리에 세워주지 않으시냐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이 좁고 이 험하다라 할지라도 그 길이 생명의 길인 줄 믿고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이 주신 은혜를 잊지 않아야만 해요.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은혜를 하찮게 여기지 않도록 해야만 해요. 당연하게 여기지 않아야 합니다. 주신 사람들도 주신 물질들도 이곳에 있는 우리 교회도 또 이 사회가 다 소중함을 깨닫고 감사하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세우신 구원의 은혜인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과 함께 좁고 거친 길을 동행하는 이 시간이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하찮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무엇보다도 큼을 깨닫고 감사로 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놓지 않고 주님을 쫓아갑니다. 부족한 것이 늘 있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다시금 주님을 바라보게 하신 주님, 우리가 그것을 믿고 따르오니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